자, 안녕하세요. 정암사주입니다. 자, 평온한 시간들 보내고 계십니까? 예, 평온하다는 걸 여여하다라고 합니다. 그죠? 자, 흔들림 없는 마음 상태 이런 거죠. 산란하지 않고, 자, 그러한 시간들 보내고 계십니까? 이렇게 여쭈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남명 관살 혼잡, 관살 혼잡 사주에 대해서 큰 줄거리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남명에 있어서 관이라는 것은 직장하고 자식입니다. 자식. 여명한테는 관이 남편이지만은 남명에게는 자식이에요. 자, 그래서 남명 관살 혼잡 사주에서 제일 살펴야 될 게 두 가지입니다. 우선 자식 문제, 직장 문제 이런 겁니다. 자, 이 남명 관살 혼잡들이 직업 변동이 심합니다. 그죠? 자주 바꿔요, 이렇게 자꾸. 자, 그 이유는 어떤 그 관계를 설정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그랬죠. 관성이 있는 분들은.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직장 가도 내가 어떤 포스트를 차지할 수 있고, 저 직장 가도 내가 어떤 일정한 포스트에 올라갈 수 있고 뭐 이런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쪽이 좋을까 저쪽이 좋을까 저에다가 이렇게 자꾸 바꾸는 그런 성향이 나타납니다. 나타나고, 아예 자신 없는 분들은 한 직장에만 그냥 매달려 가지고 꾸준하게 나가죠. 근데 이 남명 관살 혼잡 같은 경우에는 자꾸 이렇게 저울질하면서 바꾸는 그런 기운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직장 못지않게 중요한 게 이 자식인데요. 자식. 자, 이 남명 관살 혼잡들은 자식들이 이렇게 자꾸 괴롭힙니다. 돈 달라고 괴롭히고 자꾸 힘들게 만들어요. 관살이 혼잡되어 있다는 것은 관은 나를 극하는 기운인데, 남명 관살 혼잡에서 관이라는 건 자식이다 보니까 자꾸 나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. 그죠? 자식들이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방지하는 방법은, 우선은 자식들이 혼자 벌어먹을 수 있는 기반을 교육을 통해서 확실히 만들어줘야 됩니다. 어릴 때부터. 그 다음에 너무 정을 주면 안 됩니다. 이 남명 관살 혼자분들이 자식들한테 아주 애정이 깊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이 아빠를 완전히 그냥 해결사로 보고 모든 걸 다 의존하는 이런 성향들이 발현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도 안 하고 아빠한테 부탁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빠가 이 자식 때문에 너무 힘들어지는 상황이 생깁니다.
그래서 남명관살 혼잡분들은 젊으신 분들이라면은 자식을 키울 때 좀 엄하게 길러야 되고 거리를 좀 둬야 됩니다. 그죠? 멀리 유학 같은 거 보내는 거 좋아요. 아주 그냥 정을 딱 끊어버리고 혼자 생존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을 자꾸 길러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철저하게 어떤 그 전문 교육을 통해 가지고 자식들이 아빠한테 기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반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죠? 그러지 않고 이렇게 내가 품고 껴안고 가겠다 이러다가는 평생 자식 때문에 힘들어집니다. 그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돼요. 이 큰 줄거리입니다. 직장 변동, 자식 문제. 남명관살혼잡은 딱 두 가지로 끝납니다. 뭐 물론 다른 걸 알고 싶다 그러면 다른 걸 또 봐야 되겠지만은 남명관살혼잡 이 한 단어는 딱 두 가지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